거. 근데 그렇게 맡기는데 또 이웃이니까 아이 뭐 그런 거 우리가 또 이렇게 아, 알았다고 내가 이렇게 마, 그 맡아주겠다고 그랬는데 그 이제 그 맡아진 그 물건이 지금 어떻느냐 딱 보니까 아니 이거 내가 평상시에 내가 이거 갖고 싶은 이거 물건인데 아 이거 내가 참 소유를 하고 싶은 이거 물건이었는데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것을 서로 맡기고 맡고 지금 이걸 누가 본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. 지금 중요한 거는 아무도 본 사람이 없어요. 그런데 이제 그 물건을 보니까 탐이 살살 나는 이제 탐심이 이제 이렇게 발동을 이제 했다는 겁니다. 그러면 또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이, 인간이 어떻게 그런 거 가지고 뭐 탐심이 그렇게 이제 뭐 생기고 뭐 그렇게 하겠습니까? 아이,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또 뭐 하려고 또 하십니까? 그렇게 이제 말하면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. 인간은 이 마음 자체에 벌써 이 탐심이라는 것이 인간은 언제든지 그 소유하고 싶은 그런 본성이 다 있단 말입니다.
주여,
이런 걸 우리가 지금 자꾸만 놓치고 그렇게 뭐 거룩하게 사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 율법을 제대로 지금 보지 못한단 말입니다.
주여,
성령을 우리가 이게 받기 전까지는 이 지금 이런 율법을 제대로 못 봐요. 그런데 성령을 받은 분들이 성령을 대해서 제대로 이렇게 아는 분들, 인간의 본성을 율법을 이렇게 못 보면 나는 아직까지도 성령 받지 못합니다. 받지 않았습니다. 또 그렇게 보는 게 똑같아요. 우리가 이 말씀 율법을 볼 때는 항상 성령을 받은 자로서 인간의 이런 속에 있는 이런 탐심과 이런 악마성, 악함, 이게 항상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. 이게 보여야 성경도 다 보인단 말입니다.
예, 주여.
지금 그걸 지금 오늘도.